이찬원은 미스터트롯이 시작함과 동시에 트로트 가수로 데뷔하게 됩니다. 실제로 본인도 미스터트롯에서 위를 수상한 이천이십 년 삼월 십사일이 데뷔일이라고 했는데요. 이찬원은 미스터트롯을 통해 데뷔를 한 순간부터 톱스타가 됩니다. 물론 톱스타가 되는 것은 연예인이라면 꼭 바라는 일입니다. 일 년 조금 넘는 시간 동안 앞만 보고 달렸던 이찬원이 지금은 깊은 고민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이찬원의 고민들에 대해서 함께 알아보겠습니다. 사실 이찬원은 어린 시절부터 종종 방송 출연을 하곤 했습니다. 이천팔 년 전국 노래자랑에서 트로트에 살고 트로트에 죽는다라고 인사하며 눈도장을 찍었는데요. 당시 송해는 이찬원의 이름에 대해 이름을 보니 원 없이 찬란하게 비친단다라고 덕담을 남겼습니다. 이에 대해 이찬원은 하이고 고맙심다. 내 이름이 이래 좋은 뜻이 들어가 있는지 몰랐심더라고 센스있게 대답했습니다. 이후 탁월한 노래 실력으로 최우수상을 타며 트로트 실력을 입증하게 됩니다. 초, 중, 고 대학생 때 총 네 번이나 전국 노래자랑에 참가하는데요. 송해와 깊은 인연을 맺게 되어 불후의 명곡 송해편에서 노래를 부르게 되었습니다. 이찬원에게 트로트를 알려주신 분은 아버지입니다. 아버지를 굉장히 존경하기에 아버지와 닮은 부분이 굉장히 많은데요. 본인이 평소에 대단이라는 말을 자주 쓰는 것과 관련해서 다음과 같은 인터뷰를 한 적이 있습니다. 어릴 때부터 대단히라는 말을 많이 썼다. 나에게 트로트의 세계를 알려주신 대단히 존경하는 아버지가 자주 쓰는 단어였다. 손맛이 좋은 어머니를 향해 아버지는 항상 대단히 맛이 좋네라며 사랑을 담아 말씀하셨고 주위 분들에게도 언제나 대단히 감사합니다라는 말을 잊지 않았다. 대단히는 대단히 많다, 대단히 멋지다 같이 양적으로 크다 많다는 뜻과 질적인 의미로 좋다 뛰어나다라는 뜻을 함께 지닌 중의적 단어라 생각한다. 듣기만 해도 매우 엄청나고 굉장히 웅장할 것 같고 감정적으로도 풍부할 것 같은 어감이다. 이처럼 아버지에게 영향을 많이 받았는데요. 아버지를 전적으로 믿고 따른다고 합니다. 많이 알려져 있는 대로 이찬원이 미스터트롯 경연에서 부른 모든 곡들은 아버지가 정해준 곡이라고 합니다. 아버지는 노래 실력도 매우 출중하시다고 합니다. 이렇게 아버지에게 큰 영향을 받아 트로트를 시작했고 전국 노래자랑을 거친 뒤 미스터트롯을 통해 빛을 보게 된 이찬원은 현재 큰 고민에 빠져 있습니다. 심적으로 많이 지친 것 같아 안타까운데요. 이찬원은 최근 홍지민이 운영하고 있는 홍지민티비의 게스트로 출연했습니다. 여러 가지 이야기를 하다가 홍지민은 이찬원의 요즘 심리 상태에 대해 다음과 같은 질문을 했습니다.
찬원 씨는 어떤 거에 가장 많이 신경 쓰고 시간을 보내나요? 저는 요즘 마음 건강과 몸 건강 두 가지에 신경 써요. 그러자 이찬원은 다음과 같이 답했습니다. 저랑 비슷해요. 저도 마음을 어떻게 수양하고 단련해야 되는지 고민 중입니다. 제가 지금 데뷔한 지 일 년을 채우고 이, 삼 개월 정도 됐어요. 가끔 연예계 활동을 하다 보면 생각지도 못한 변수들이 많이 발생하고 돌발 상황도 생깁니다. 그러다 보니 체력이 부치는 순간들이 오는데요. 체력이 가끔 부치는 건 당연하다고 생각해요. 스케줄이 바쁘다 보니까. 그런데 체력의 한계가 오면서 내가 잘하고 있는 게 맞나? 이 프로그램에 폐를 끼치는 게 아닐까 그런 생각을 최근에도 했었어요. 촬영할 때 텐션이 확 죽는 거예요. 이렇게 하는 게 맞나 고민스러우니 체력적 한계가 심적 스트레스로 이어져요. 이찬원은 이렇게 마음속의 고민을 털어놨습니다. 오랜 시간 정말 많은 스케줄을 소화하다 보니 체력적으로 심적으로 많이 지친 상황인 것 같습니다. 이에 대해 홍지민은 선배로서 다음과 같은 따뜻한 이야기를 해줬습니다. 바쁜 시기지만 짧게나마 개인 시간을 가지는 것이 좋을 것 같아요. 제가 임영웅 씨와 가끔 카톡을 하는데 영웅 씨나 사랑의 콜센터 멤버 전부 다 너무 걱정이 되더라고요. 무리한 스케줄로 힘들까봐. 그래서 건강 잘 챙기라는 이야기를 항상 하는 것 같아요. 이렇게 홍지민은 이찬원의 현재 상황에 대해서 걱정하며 조언을 해줬습니다. 지친 상황에서 여러 가지 일들을 잘 해내려고 하다 보니까 체력적으로 한계가 느껴지는 상황들이 일어나는 것 같습니다. 홍지민의 말대로 이찬원에게 휴식 시간이 필요한 것 같아요. 이런 시기에 이찬원에게 힘이 될 수 있게 댓글로 응원의 한마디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은 이찬원의 고민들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밝은 모습 안에 여러가지 스트레스가 많았을 것 같아서 걱정인데요. 다시 마음도 몸도 건강해지고 힘든 시기를 털어낼 수 있길 바라겠습니다. 오늘도 긴 영상 봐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신속히 트로트 소식 전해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좋으셨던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및 알람 설정 부탁드릴게요.